이론상으로 탄산수를 먹이면 고기가 부드러워지는 건 맞아요. 네, 탄산수가 훨씬 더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또 물론 역할을 하죠. 어, 그 우리나라 도축협회 있어요. 거기 전무님한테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아마 그 나름대로는 정확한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라기보다는 이제 보세요. 불고기 취재하시잖아요. 서울식 불고기가 약간 전골식 불고기지 않습니까? 그게 오십 년대 이후에 나온 거거든요. 전쟁 이후에. 그러면 사실 그 맥락이 맞아요. 그러니까 소에다 물을 먹이기 시작하면 뭐 그 언양식이나 광양식으로 구우면, 숙사에 구우면 국물이, 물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불편하니까 이제 전골식 스타일로 변화한 게, 그게 스키야키의 영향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그, 그 당시에 서울에 유통되는 소들이 뭐 팔, 구십 퍼센트가 물을 먹인 소라고 하니까 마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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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근거가 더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해요. 그건 뭐 정확한 건 아니, 뭐, 나보고 확신하십니까? 그럼 확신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딱 일치하더라고요. 요리의 발생과 그 축산 속에서 그 행위가 일치하는 점이 생기니까, 아, 이, 그렇게 해서 발전했겠구나. 그러니까 서울식 불고기가 스키야키의 영향만 직접적으로 받는 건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그러니까 물 먹이, 물 먹이는 거, 물 먹이는 소에 대해서 쭉 이렇게 뭐 기사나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많이 나와, 흔했어요. 그 당시에는. 기사들이. 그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일상과 연결이 돼 있는 거죠. 제 경험에도 어렸을 때 보면 할머니가 불고기 이렇게 점여 오셔서 하면 물이 없는데 구우면 물이 생겼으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뭐 특별히 육수를 따로 붓지 않았었던 것 같은데도 물이 생겼었어요. 지금은 육수를 따로 붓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어렸을 저 칠십 년대 초반 이럴 때 제 기억으로는 전혀 그 물을 안 넣고 그냥 간장 양념만 하셨는데도 나중에 구워 먹으면 물이 이렇게 있어서 밥 말아 먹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네, 김정문, 김정문님도 그분한테 들었죠. 없을 거예요. 그건 다 그냥 회자되는 내용이고, 그런 건 있어요. 칠십 년대나 육십 년대 그, 물 먹인 소 단속해가지고 그, 그런 기록은 많아요. 그러니까 뭐 한 사백 킬로그램 소에다가 한 사십 리터 먹였다 그러니까 이게 물을 먹이는 게 한두 박스 먹이고 뭐, 그 뭐지? 우리 콜라 페트병으로 한두 병 먹인 게 아니에요. 그 물 먹이는 법 같은 거는 아, 아시고 계시는 분이 아직도 있긴 있더라고. 소 물을, 근데 지금 이 방송은 그런 거 아니에요. 소 물을 어떻게 먹이는 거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 그냥, 그냥 오십, 육십 년, 육십, 오십 년대 이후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소에 물을 많이 먹인 소가 유통이 됐었다. 특히 서울 지역에서는 그것까지죠. 네. 네. 중국 가죠?
가, 가능할 거예요. 제가 볼 때 평양은 대대로 역사적으로 상당히 소고기를 많이 먹었던 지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냐, 그게 평양호라는 소가, 평양호라고 들어보셨죠? 그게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소고기였던 것 같아요. 그 시절에는. 지금은 뭐 일본 와규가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그, 그, 그 천팔백 년대, 천팔백팔십 년 뭐 이렇게 하여튼 구한말 때부터도 평양호라는 거는 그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비유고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일본에서는 인정해요. 평양호 맛있었다는 거. 예, 일본은 자료가 내가 알기로, 내가 언뜻 본 것 같아요. 일본은 그것도 수입해가고 뭐 그러면서 평양호의 우수성을 늘 인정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거는 뭐 이규진이 논문에 봐도 나와 있고, 이규진 박사. 뭐, 예, 거기 보면 평양, 예, 거기, 거기 보면 평양호 쪽 설명이 좀 나오면서 나오는 것도 있고, 그래서 평양호라는 존재가 상당히 지금 우리는 뭐 이남이 살아서 그걸 기억하지 못하는지 몰라도 상당히 그, 그 우리나라 고기 역사에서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우리 소고기가 그 구한말 이럴 때 러시아, 중국, 일본으로 수출이 많이 됐었어요. 일제강점기에 뺏겨 수탈당한 것도 있지만 원래 수출이 많이 됐던 거예요. 특히 러시아 쪽도 어마어마하게 수출됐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우라는 단어가 그 평양호가 한우지. 어떻게 보면 한우에 가까운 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한우라는 단어는 내가 찾은 거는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사용했어요. 그전엔 그냥 조선우야. 그 조선우 중에 하나가 평양우고. 근데 아마 그 당시에는 평양우, 언양소, 안동소 이런 지역별 소가 다 있었을 거예요. 다 조금씩 각기 다른 소고기들이, 소들이. 근데 이게 천구백삼십 년대 일본이 강제로 통일을 시켜갖고 똑같이 그냥 한우가 돼버린 거지. 그러니까 소, 소의 변천사가 좀 달라요. 간단하게 들어오는 건데 지금 기억은 잘 없는데. 그게 약간 그, 그 저쪽에 언양불고, 언양불, 약간 그, 그냥 그 석쇠 굽는 그, 그 평양불고기랑 좀 비슷했던 것 같은데, 내가 들은 거로. 그거는, 그거는 책이 있을 거예요. 뭐 조선, 그 조선족 음식 뭐 이렇게 요리책 뭐가 있었을 거예요. 거기 보면 나와요. 그지? 평양불고기가 제가, 제가 생각할 때는 오사카식 불고기하고 가장 긴, 그 비슷한 형태를 띄었을지 몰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평양불고기가 넘어가서 오사카 불고기가 된 것 같아요. 야끼니쿠가 된 거지. 야끼니쿠가 된 것 같은데, 뭐랄까, 야끼니쿠는 소가 좀 연하니까 양념을 세게 안 하고 그냥 즉석에서 해서 먹는 거고, 우리는 소가 질기니까 마리네이드랑 양념을 해놓으면 부드러워지잖아요. 그래서 하룻밤 재겨서 먹고 그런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뭐 신문 기사 보면 어, 모담동에서 불고기를 너무 많이 구워 먹어갖고 지치고 뭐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그, 거기 때 불고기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불고기의 원형이 어떤 건지를 그래서 찾아주면 좋죠. 요번에 방송하시면서.
어, 근데 그거 내가 지금 이북 쪽 문헌을 못 봐서 아마 있을 건데, 그게 이제 이게 불고기만 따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책 보면 불고기 책이 있어요. 거기 보면 정확하게 나와요. 한국 불고기가 어떻게, 조선시대 불고기가 뭐였든지 이런 것들. 그 책 모르세요? 어, 나중에 전화번호 나한테 문자 줘요. 그럼 내가 책 그 표지 찍어서 보내드릴게. 내가 지금 책 누구 번역시켜놨다고 보냈거든요. 그 책 보면 그 책이 일본어만 할 줄 알면 그 책 보면 그냥 조선시대 불고기라는 얘기가 다 나와요. 네, 아직은 없어요. 지금 번역을 하고 계신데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네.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번역을 시켜놨는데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잠깐만요. 평양 불고기랑 가장 비슷한 중국의 불고기집이 있을까?
평양 불고기랑 비슷한 불고기요?
음, 연변 불고기 뭐 이런 게 있나?
저기에 가면 있을 거예요. 저기 어디야? 연길. 네, 연길 쪽에 가면 그쪽 조선족들이 어차피 함경도 쪽이랑 연결돼 있는 지역이어갖고 있어요.
연길 가면
연길 쪽.
연길 쪽 가면 불고기가 있다는데.
음. 연길에, 그러니까 재밌는 건요. 연길, 연변에서는요.
잠깐만요. 스피커폰을 틀게.
그 연길, 연변 이쪽에서는요.
예, 예.
불고기, 불고기라고 하는 게 그냥 딱 평양식 불고기를 불고기라고 지칭해요.
아,
거기서는. 저도 그러니까 조선족 친 조선족 친구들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 그
그지?
네네.
학생들한테 불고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니네 불고기는 어떠니라고 물어보면 그 원형의 형태가 가장 평양식 불고기에 가깝고 걔는 그런 걸 다 불고기라고 알고 있어요.
네네. 아,
평양식 불, 그, 그냥 그, 오사카식 불고기가 평양식 불고기 아니야?
그럼 구워 먹는 국물 없는 거. 어떻게 어 맞아요, 맞아요.
없는 거.
이런 국물류가 있는 거는 얘는 불고기라고 생각 안 해요.
그렇지.
그냥 네,
아,
석쇠에다 볶는.
그냥 맞아요. 석쇠 그 놋 석쇠에다 굽는 불고기 같은 거를 연변 연길 지역만 가도 전부 다 그걸 불고기라고 불러요. 조선족 분들이.
아.
확실해요, 이거는.
어, 그러면 여기 연변 연길 이쪽은 다 석쇠에다가 지금 굽고 있겠네요? 불고기.
거의 우리나라처럼 국물, 그러니까 서울식 불고기처럼 국물이 있는 불고기는 확실히 아니에요. 그쪽 불고기는.
전골은 아니지, 전골.
음, 아, 네.
전골은 확실히 아니에요. 드라이한 형태의 불고기에 가깝죠, 더.
아, 혹시 뭐 가게 그 이름이라도 혹시 기억나신 거 있으실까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냥 그쪽 지역 사람한테 물은 건데, 이거는 되게 굉장히 쉬워요.
네네네.
연변이나 연길에서 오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한테 그냥 불고기가 뭐예요?
아, 네네.
라고 물어보면 지금 제가 드린 얘기랑 똑같은 얘기를 할 거예요.
아, 네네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오신 분들한테 혹시 유명한 가게 있나요? 하면은 뭐 그, 그분들이 거기 사시다 오셨으니까 소개받기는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음, 아, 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다른 질문은요?
아, 여보세요?
예, 말씀하세요.
어, 네. 어, 그러면 저 이제 삼겹살에 관련해서 몇 가지만 그, 좀만 여쭤볼게요, 선생님.
예.
그 여기 우리 돼지고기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삼겹살로 그 시작한 게 냉동 삼겹살이 먼저였는지 아니면 생삼겹이 먼저였는지.
어, 우리나라는 지금처럼 로스구이를 얘기하시면 냉동이 먼저고요.
아, 네네.
그냥 삼겹살을 언제부터 먹었냐고 하면 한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먹었거든요. 삼십 년대부터.
아, 그때는 어떤 형태로 먹었을까요?
그, 그때는 전부 다 제육볶음이나 이렇게 삶아 먹거나 졸여 먹거나 이렇게 그 볶아 먹었죠. 냄새가 많이 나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돼지는 옛날 조선시대 돼지는 삼겹살이 없었어요.
네네네. 아, 네네네.
재래돼지는 배바지살이었고 그게 이제 바쿠샤랑 교배가 되면서 삼십 년대에 이제 조금씩 교배종이 나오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서 이제 삼겹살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그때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십 년대 나오기 시작해서.
아,
그리고 이제 삼겹살 로스구이를 얘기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삼겹살, 지금 우리가 찍어 먹는 소금에 찍어 먹는 삼겹살 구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네네.
이걸 만약에 서울에서 유행했다. 그러니까 그 신문에 있듯이 천구백칠십구 년에 우후죽순처럼 그 뭐 무교동이나 강동에 생겼던 술집들, 삼겹살집, 이거는 냉동 삼겹이 맞을 거예요.
음, 네네네.
이게 왜 냉동 삼겹이 맞냐 하니까 그 당시에 수출하려고 돼지를 그 냉동을 시켰어요.
아, 네.
수출용 돼지만, 일본에 수출하는 것만.
아, 네네.
그랬다가 이제 물가가 올라가면 정부에서 수출을 안 하고 그걸 국내에 방출을 했어요.
네.
그때 방출해서 나왔던 수출용 돼지고기 삼겹살이 나오는 거예요.
아, 아, 그게 냉삼이구나.
예, 예, 냉삼이 시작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뭐 수출을 하지 않고 잔여육이었다, 삼겹살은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수출용으로 비축됐던 게 나오는, 나왔는데 그게 삼겹살이 많이 우리, 우리 입맛에 맞아 떨어진 거지, 그게. 예.
아, 어, 그러면, 네네.
그리고 그, 그게 그러니까 이제 로스구이거든요.
네네.
로스구이는 등심 로스구이가 칠십 년대 되게 유행을 했었으니까.
네네.
근데 그게 육, 칠십육 년 이럴 때 속값이 파동이 생겨요. 너무 높아져, 비싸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축종만 돼지고기로 바뀌었는데 그 중에 부위가 삼겹살이 적합하게 맞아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요리가 없었던 게 탁 만들어진 게 아니고 소고기 등심 로스구이, 소고기 로스구이가 라는 요리가 삼겹살, 그러니까 부위가 삼겹살로 바뀐 거예요.
네네. 네.
종이, 고기가. 그리고 지금 우리는 오리로스까지 발달해 있잖아요.
아, 네네네.
이게 다 같은 맥락의 요리예요.
아, 그러면 이제 삼이, 냉삼이가 먹기를 시작한 게 한 십 년대.
예. 칠십 년대부터 수출하면, 수출하면서 부분육으로 수출했기 때문에 그 부분육 작업을 하고 부분육이 유통이 됐었어요.
네네.
그러니까 삼겹살이 따로 유통이 됐었지, 그렇지 않으면 다 정육점에서 지육으로 유통하니까 삼겹살만 빼서 먹지를 못했고, 칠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돼지고기가 냄새나는 게 되게 많았어요.
네네. 네네. 네네네.
거세도 안 하고 그럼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암돼지 삼겹살을 우리가 좋아하는 거예요.
네.
암돼지는 냄새가 안 나니까. 그래서 요새도 암돼지 암돼지 하잖아요.
아, 네네네.
그 이유가 그 냄새가 나지 않는 돼지가 암돼지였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럼 이제 한 칠십 년대부터 그러면 그래도 냉삼을 저희가 먹기 시작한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언제 이게 냉삼보다 그 그냥 이제 냉동이 아니고 그냥 생삼겹을
생삼겹살.
음.
언제가 생삼겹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거는 이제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그 브랜드 돈육이 시작돼서 한 구십오 년도쯤 유행을 하거든요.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엘피씨라는 게 생겨요. 수출 전용 도축과 가공을 같이 하는 그 Livestock Packing Center라는 게, 그게 구십오 년도쯤에 이제 한랭, 목우촌, 뭐 하이포크 다 생기거든요.
아,
그러면서 이제 수출도 냉장육으로 해요.
아, 네네. 네네.
그러면서 그 당시에 이제 이마트 같은 것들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때 냉장육을 이제 소비자들한테 전달을 하면서 얼리지 않는 돼지고기 하이포크 뭐 이런 것들이 유행을 해요. 그게, 그게, 그래서 그때부터 냉장 삼겹이 냉동보다 좋은 거다라고 이제 마케팅을 하는 거죠, 저희가.
아, 아, 네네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냉장 삼겹살 시장이 그런 거예요.
아, 그 한 구십이 년도, 구십오 년도 이때.
구십오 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오십, 구십오 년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구십 년에 삼겹살, 그 롯데에서 처음으로 이 취직해서 일을 할 때는 삼겹살을 냉장으로 주면 아저씨, 대리점 아저씨들이 가져가서 그걸 얼렸어.
아, 네네. 네네. 네네.
두부판에다 넣어가지고. 그래갖고서 식당에 공급하고 그러셨어요. 음.
아, 그럼 막 구십오 년도에 뭐 하이포크 목우촌 생기고 특히 막 이마트 같은 게 생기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냉장육 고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냉장육으로 많이 유통이 됐었는데 삼겹살만 그 냉동으로 갔다가 다시 냉장으로 전환된 게 그런 시기예요. 시기.
아, 그럼 그때는 냉동이 갑자기 냉장으로 이렇게 전환 대섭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구십 년대까지는요, 돼지고기는 그냥 살코기, 비계, 족발, 머릿고기 이 정도로 나눠져 있었지, 뭐 삼겹, 안심, 등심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지 부위별로 유통이 안 됐어요.
네. 네.
그래서 국어사전 보면, 옛날 사전들 보면 삼겹살 등장이 늦어지는 이유가 부위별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아, 그러면은 이제 요새 다시 좀 냉삼이 다시 유행이잖아요. 몇 년 전부터.
그렇죠. 네.
그 이유는 뭐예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가격이 싼 측면, 소비자 측면에서는.
네네.
그 다음에 하나는 식당들은 그 서비스하기가, 그러니까 인건비가 적게 들어가요. 편, 편리하게 유통이 되는 그 두 가지에다가 이제 뭐, 그 뉴트로,
음, 아,
뉴트로, 뉴트로.
레트로, 뉴트로, 그런 어떤 트렌드적인 것들이 결합이 되니까 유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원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퍼포먼스가 있어서 맛있는 척하고서 먹었던 게 본질적인 맛으로 집중, 맛에 집중해지는 거죠.
네네. 아, 저 근데 선생님 저 그 말씀 듣다가 궁금한 게 구십오 년도에 그 냉장 삼겹 이마트에 막 깔릴 때 원래는 냉동인데 다시 그 냉장을 바- 다시 개포한.
네. 아니, 아니야. 그때는 냉장육 자체로 간 거예요.
아, 냉장류 자체로.
예, 얼리지 않고, 한 번도 얼리지 않고.
아, 이마트 이런 게 컸겠네요. 이 대형 마트가 생긴 게.
대형마트가 생긴 게 큰 게 아니고, 그 수출을 하려고 정부가 그 대규모 도축장들, 현대 도축장들 짓기 시작했어요.
아, 네네.
근데 그때 수출할 때는 등심, 안심, 엉덩이, 앞다리만, 뒷다리만 수출했어요.
네네.
진짜 구십오 년도는 진짜 삼겹살이 잔여육이에요. 남는 고기야.
아,
그러니까 얼려서 파는 것보다 냉장으로 파는 게 좋았어요. 그래서 근데 시장이 별로 없었는데 이마트가 생긴 거야.
아,
이마트나 대형마트들이. 그리고 대형마트들은 손님을 땡기려고 그러면 정육이 싸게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이제 육가공사들하고 맞아 떨어진 거지.
네네네. 아, 그러면은 이제 삼겹살이 사실 막 그런 자료도 많잖아요. 삼겹살이 그, 유- 그 생긴 게 칠십 년대 뭐 일본에 등심, 목심 수출하고 남은 고기를 한국 사람들이 먹다가 한국 사람 입맛에 맞아서 그 유행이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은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 칠십 년대에 삼겹살을 수출하지 않고 남았다라는 것 자체는 근거가 없어요.
네.
근거가 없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제가 찾아보니까 지금 방금도 그 얘기를 했는데 삼겹살까지 수출을 했어요.
네.
삼겹살도 수출 품목이었다고요.
아, 아.
네. 그러니까.